자, 형들 일단은 요것도 이제 들어왔습니다. 요것도 뭐 괜찮은 계정인데 좀 바뀐 게 있어가지고. 해자 패키지 또 했나요? 해자 패키지 또 하셨네. 아이고, 지금 티셔츠 날렸습니다. 티셔츠가 이제 TJ로 이제 8T 3개에다가 7, 축 7T 하는데 이게 지금 8T 또 날렸네요. 흰티를 날려가지고 지금 끼고 있는 게 6T예요, 6T. 흰티 날렸어요. 흰티 날림. 6T 끼고 있어요, 6T. 이것도 지금 계정이고, 이게 형들 어제 아까 뭐 들어갔던 계정인데 어제까지는 아니고요. 엊그젠가? 지금 T가 날려가지고 스펙이 좀 떨어졌죠? 좀 떨어졌는데 요거 오르피아 계정입니다. 오르피아 계정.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이지.
레이시형 쿠팡 기사 제가 만든 건데 뭐 불만 있나요? 아, 내가 만든 건데. 아주 뭐 불만이 많으시네. 오줌 나월도 내가 만든 거고, 쿠팡 기사도 내가 만든 거고. <laughs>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세종대왕이 아주 좋습니다. <laughs> 그 뭐라고 하지? 탈룰라 버전 어마어마하네요. 이거 오르피아 2차에다가 1승이고요. 라초의 애초고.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지금 그래도 82
모든 것은 내가 바로
2구전에다가 2단 2개, 1단이 거의 올초예요, 올초.
세상 그건 패배자들의 시간.
요거 하나 빠지니까 4, 5, 6, 7, 8, 9, 10, 16, 19,
내가 바로
나는 해사디요.
20, 24.
내가 해냈어. <laughs>
그 다음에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이지.
2승 3개에다가 1승 하나. 아, 요거 추가됐다고? 알겠습니다.
모든 것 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드리겠소.
영웅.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이지.
38승. 영웅을 승격 많이 해놨네. 28승까지, 28승 넘게 해놨네. 원래 10승밖에 안 됐거든. 영웅 승격을 좀 많이 해놨네요. 그래도. 그 다음에 안타 3단에 발라운 박혀있고, 발라가 하나 더 나왔네요. 그리고 발라가 한 마리였는데 중복으로 나왔네. 14전설. 이제 중복은 없어졌죠. 발라가 원래 중복 하나 있었는데. 그리고 올융합이네요. 이것도 올융합 해놨고, 영웅은 9개 그대로 빠지고, 이것도 올융합에다가 3마리 더 있고요. 희귀는 4, 5, 6, 7, 7개 그대로. 템컬렉 이게 80 넘거든요. 86이고 75%에 124개. 이벤트 86에 연구 풀인데, 오는 95.2, 22전설에 13, 14, 15, 16개. T를 날려가지고 T는 지르지 말지. 굳이 T를 T 질러가지고 올라간 거 없는데. 풀에다가 10, 11, 10에, 그 다음에 이것도 12, 11, 11에 거의 뚫었네. 이것도. 그러니까 T 패키지로 해가지고 T가 안 나왔으면은 끼고 있는 건 지르지 말았어야 되는데 흥분해가지고 질러서 그래. 아쉽다 그게. 지금 T 패키지 다 샀잖아. 다 사가지고 T가 안 떠가지고 지른 거지. 다 봤네요. 그래서 영코가 그래도 많이 늘어났네요. 영코가 1, 2, 3, 5만이고 요거 파축 안에 아축 4만이거든요. 1000만 모아놨네. 1000만. 일단 요거 형도 6전스 계정인데 7전스 가능합니다. 영코 먹으면은.
템값만 다시 잡아둘까요? 각인은 이게 무기가 각인 987이 각인입니다, 형들. 987 각인이고, 요거 방사작에다가 방사작, 그다음에 요거 50, 방사작, 방사작, 방사, 타락이 올 방사작이에요. 그래서 타락 셋이 올 방사작으로 420만원, 그리고 다이아 50만원에서 470만원. 요것도 40입니다. 원래 30 잡는데 재련이 리더기의 방위작이잖아요. 그래서 510만원이고, 크람벨링 140 잡으면은 650에다가 천사를 50 잡죠. 그러면 700, 730. 그리고 요거 유물, 영웅유물 어딨냐? 요거 50, 25,000 다이아. 그러면 780. 그 다음에 요거 4,000 다이아에다가 1000씩 잡으면은 저거 빼면 돼요. 그냥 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냥 780이에요, 템값. 유물까지 해서 780이고, 저 0템 4개는 뺍니다. 의미 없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각인으로 987도 있는데 TJ로 그 다이너 있어요. 다이너. TJ로 무기가 많아요. 최고결이 이것도 뭐 어제도 보여드렸지만 요 최고결 1213개거든요. 1215개였는데 어제 두 개 만들었나 보네. 그래서 이렇게 올려놨던 건데 지금 이제 T가 날라갔어요. T가 날라가지고 대신에 스펙업은 더 됐고요. 발라까지 신화가 더 늘어났어. 발라를 뽑아가지고 TJ로는 이제 80불검 2개, 7 다이너 무기, 7 87 2개, 8 루드커터 2개, 7 사론가 3개, 화이트 셔츠 3개에다가 축 7임T 오늘 날린 거까지. 좀 차이는 있어요. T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 이렇게. 거의 뭐 그렇게 차이는 있진 않은데. 요거를 1350으로 올려놨어요, 형들. 템값 780 해가지고 피통이 9만 넘네. 혹시 네고 지금 해서 가져가실 분 있나요? 네고 해가지고. 혹시 이거 지금 네고에서 가져갈 사람, 본주형이 좀 현타가 많이 와서 팔고 싶어 하긴 해. 본주형 이거 카톡 좀 봐주세요. 근데 카톡을 안 보네. 형들 지금 520 해가지고 가져갈 사람 있어요? 통으로 1300으로. 그래도 몸값만 보면은 당연히 팔리겠지만 이게 그 통으로 가져가야 되는 조건에 싼 겁니다. 당연히 몸만 하면 당연히 팔리고요. 이거를 뭐 지금 저 몸만 살 수 있나요? 물어보면은 이제 욕먹는 거지. 뒤에도 적어놨잖아. 통으로만 정리, 몸만 불가, 문의하지 마세요라고. 근데도 문의하는 새끼가 있어요. 항상 말하지만 몸만 살 수 있냐고 저렇게 적어놔도 문의하더라.
오케이, 올려둘게요. 뭐 굳이 지금 막 템카 780에 가져가려는 사람이 없긴 하네. 1200은 안 될 것 같아. 본주형이 여기가 마지막입니다. 네, 그 형들 근데 저거 좋아요. 지금 지프 형처럼 부를 수 있을 때 부르면 돼요. 지금 저렇게 크게 부른 건데 괜찮아. 형들 내가 내고하라 했을 때 본주 형 보고 있을 때는 저렇게 해도 돼요. 어차피 안 돼. 안 되는 거 알지만 해도 돼요. 저 정도면은. 1000 이랬으면은 욕먹지. 1000, 1100까지는 욕먹은 데인데 1200까지 괜찮은 것 같아요. 부르는 거는 어차피 안 팔 테지만 부르는 건 괜찮은 것 같아. 1000 이랬으면은 바로 그냥 이렇게 쌍욕 나가겠지, 본주 형이. <laughs> 알겠습니다, 형들. 올려둘게요. 이거 1405번입니다. 1405번. 재미없어. 아, 저게 문제야. 쟤 졸라 재밌는 줄 알고 지금 1000 치면은 재밌는 줄 알잖아. 그러니까 이제 집에서도 욕먹고 회사에서도 욕먹고 여기서도 욕먹는 거야.